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공기업에 관련된 이론입니다. 자, 공기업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자, 전기, 가스, 수도, 교통. 자, 여기서 말하는 교통은 지하철, 이 대표적인 거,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기차, 그리고 항공, 자, 공항, 그 다음에 항구, 항만, 전부 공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나는 좀 우리 일상에서 좀 공기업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자, 뭐 지역마다 문화센터, 자, 체육관, 그리고 수영장, 뭐 이런 걸 운영하는데, 그 다음에 뭐 취미 교실 운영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리고 또 하나, 주차장. 자, 주차장의 요금을 보통 받고, 그 다음에 위법한 차량을 견인해서 보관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 데가 바로 공기업입니다. 자, 당연히 이런 공기업은 공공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공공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무료 또는 저렴한 가격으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제가 말한 거에 이미 포함이 되어 있어요. 무료 또는 저렴한 가격. 자, 저렴한 가격으로 수익, 돈을 버는 행위를 하기 때문에 공기업이에요. 자, 이 공이란 단어 빼면은 일반 기업입니다. 그 정가대로 제품과 서비스를 사고팔고 할 수 있는 게 이게 기업이고, 공짜라는 단어가 붙으면서 아, 이 공기업은 공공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것이구나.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공기업을 가신다 그러면 어느 공기업이나 똑같아요. 공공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곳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정답입니다. 공기업은 그게 제일 중요한 특징이에요. 자, 그리고 뭐 요금에 대한 얘기를 제가 적었는데, 자, 이거는 이제 원가 보상주의라고 얘기를 좀 어려운 말로 원가 보상주의인데, 이윤을 많이 남기면 안 돼요. 자, 만약에 전기요금, 수도요금을 정말 그 있는 그대로 만약에 가격을 책정해서 자, 요금 내세요 그러면 아마 우리나라 큰일 날 거예요. 굉장히 저렴하게 책정이 돼 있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 이거 이렇게 하면은 흔히 말해서 본전이나 나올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대한민국의 모든 공기업은 원가 보상주의에 입각해서 최대한 좀 낮춰서 요금을 책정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역경제 활성화. 자, 우리 공공기관이 우리 지역이 있는 그 지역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든지 뭐 하다못해 우리가 밥을 한 끼를 먹고 커피를 한 잔 테이크아웃 하는 한이 있더라도 지역경제 활성화를 시켜야 됩니다. 무조건입니다, 이거는. 자, 그래서 이 공기업은 독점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고요. 나름대로 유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정부의 어떤 예산이 좀 투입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돈을 일정 부분은 벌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그 운영에 유리한 점이 있는데, 돈을 벌어야 되는, 약간이라도 돈을 벌어야 되는 조직이기 때문에 그만큼 평가도 좀 냉정하게 받습니다. 그래서 공기업에 가실 분들이라 그러면 일단 직장은 참 좋은 직장이에요. 대신에 들어가셔서 하는 일이 은근히 많습니다.
때로는 굉장히 많아요. 그거는 좀 염두를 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 체육관, 여기서 말하는 체육관은 그 큰 거 뭐 장충체육관, 그 다음에 월드컵 경기장 이런 거, 축구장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런 것도 공기업에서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그 뭐 여러분 야구 같은 거 좋아하시고 뭐 축구 같은 거 좋아하시겠지만 여러분이 관중으로 가잖아요. 자, 관중으로 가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그 쓰레기라든가 뭐 시설물 뭐 이런 거 관리 누가 합니까? 공기업에 계신 분들이 합니다. 이게 그래서 만만한 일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저는 아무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뭐 더 좀 안정적이고 좋은 곳을 가야 되는 게 저의 이제 희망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곳에 준비하시는 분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원래는 지금 딱 요 부분까지 얘기한 게 이 제가 전공하고 있는 행정학에서 한 학기 동안 얘기할 거예요. 한 학기 동안 얘기할 건데 우리는 지금 교양 수업이다 보니까 그냥 요 정도 수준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법률에 대한 얘기인데, 자, 이거는 내가 회사를 들어가든 아니든 공무원이 되든 아니든 상관없어요. 지금부터 얘기할 내용은 정말 생활상식입니다. 자, 민법이죠. 매매. 자, 나 이거 너 줄 테니까 이거에 대한 돈을 나한테 줘라. 사고 파는 게 매매죠. 자, 민법 제563조에 나와 있는 게 매매가 무엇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민법 제618조 임대차죠. 자, 임대차 마찬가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 뭐, 그 집에 난 여기서 몇 달을 살겠다, 몇 년을 살겠다 하는 것, 이게 일반적으로 임대차 계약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자, 상대방이, 자, 너 이거, 자, 사용해라. 그러면은 이 사용에 대한, 자, 그 값을 나한테 지불해라. 이게 바로 임대차 계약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민법 제655조의 고용입니다. 고용은 지금까지 얘기한 거예요. 내가 일을 할 테니 그에 대한 대가를 달라는 거, 이게 고용입니다. 이건 민법에도 나와 있는 건데 왜 이게 민법에 나와 있느냐? 내가 조직생활 안 하고 나 프리랜서로 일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내가 너한테 어떤 역할을 해줄 테니까 거기에 대한 대가를 달라. 이게 고용입니다. 자, 그리고 민법 제656조의 보수, 뭐 이게 일당이 될 수도 있고 주급이 될 수도 있고 월급이 될 수도 있어요. 당연히 뭐 특별한 계약이 없다고 하면 관습, 뭐 계약서를 쓰지 않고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한 시간에 나는 얼마를 받아야 된다. 우리나라 현재 최저임금법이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을 줄 수밖에 없는 상태죠. 자, 그래서 지체 없이 저 오늘 일 끝났는데요. 자, 이거 가져가. 오늘 일당이야. 이게 바로 민법의 제656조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도급이요. 자, 664조의 도급인데, 자, 내가 이걸 언제까지 이 일을 끝내겠습니다. 그러면 다 끝냈을 때 한번 보시고 저한테, 자, 보수, 돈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공사, 건설 토목과 같은 경우 이런 데 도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당연히, 자, 보수의 지급. 완성이 되고, 자, 이거 이제 지금부터 자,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요, 우리가 뭐 건물을 리모델링 한다. 자, 완성됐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자, 쓰시죠. 이렇게 할 때 동시에 지급을 해야 된다. 아, 당연히 공사 끝나면 공사 대금 지급해야 되잖아요. 자, 그리고 여행 계약이죠. 우리가 뭐 국내외 여행을 많이 가실 텐데, 자, 여행 계약은 한쪽이, 자, 내가 너 데리고 재우고 다 보여, 자, 뭐 관광 코스 다 해줄 테니까, 자, 돈을 지급해라. 이게 바로 여행 계약 674조의 2항입니다. 자, 그리고 674조의 3항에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행자는 내가 여행을 가려고 했는데 여행을 하기 전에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다만 계약을 해지하면서 상대방, 자, 뭐 여행사라든가 이런 회사에 손해가 발생했을 경우는 그 손해에 대해서는 배상을 해야 됩니다. 뭐 우리가 뭐 흔히 알 수 있듯이 뭐 비행기라든가 뭐 숙박 이런 거 갑자기 취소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자, 그래서 계약 해제가 이렇게 이런 조건이 있다는 거 전부 다 민법입니다. 자, 그리고 민법 제675조에 현상광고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게 공모전이에요, 공모전. 자, 광고자가 광고를 하죠. 조건을 다 써놓습니다. 자, 이 조건에 따라 어느 행위를 했다 그러면, 맞는 행위를 했다 그러면 일정한 보수를 지급할 수 있다. 여러분 입장에서는 이게 공모전이죠. 자, 그리고 상법 제4조인데, 자, 상인, 내 명의로 상행위, 자, 돈을 버는 행위를 하는 사람을 전부 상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상법 제18조 상호 선정의 자유. 상인은 내가 이제 내가 돈을 버는 행위를 한다 그러면, 자, 상호를 자, 붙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우리 간판 보면 뭐 기가 막힌 이름들 많잖아요. 그게 전부 상호 선정의 자유라고 되어 있는데, 만약에 내가 어떤 상호를 딱 이제 정했는데 그게 갑자기 뭐 다른 곳에서 쓰고 있다. 이렇게 되면은 그때는 고민을 조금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총회의 권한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미 뭐 주식 같은 걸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주주총회에 그 관련된 법의 상법에 제361조에 다 이제 포함이 돼서 나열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상법 제363조에 자, 주주총회를 소집할 때는 2주 전에 서면으로 각 주주에게 통지를 해야만 합니다. 아니면은 전자문서로 해야 되는데 보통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동시에 다 합니다. 그런데 이걸 왜 알려드리느냐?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주주총회에 참석하실 수도 있고 나중에 이런 총회를 관리, 주관하거나 정말 여러분이 대주주가 될 수도 있어요. 사람의 팔자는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뭐 요새 여러분들이 뭐 주식 같은 거에 관심이 많다 그러면, 그리고 금융 쪽에 가고 싶은 분, 취업하고 싶은 분이라면, 자, 자본시장법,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에 대해서 공부를 약간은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뭐 흔히 말해서 금융, 공정한 경쟁, 투자자 보호, 자, 그리고 건전한 금융 투자업을 육성해야 된다. 자, 예를 들어서 주가 조작을 한다. 뭐 이런 거는 굉장히 큰 처벌을 받아요. 그래서 이 자본시장법 여기에 대해서 기본적인 뭐, 아, 이런 얘기 들어봤어 정도만 아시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내가 세금을 내야 될 텐데, 여러분도 이제 직장을 다니시면 세금을 내시게 될 텐데, 자, 부가가치세, 우리가 뭐 부가가치세 10%다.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아실 만한 내용들이고요. 자, 그래서 부가가치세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소득세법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돈을 벌게 되면은 그 돈 번 거에 대한 소득이 있습니다. 자, 종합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같은 게 종합소득이고요. 그리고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런 세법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복잡한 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이 만약에 세무에 대한 문제가 있으면 반드시 전문가에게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임의대로 처리하면 제가 볼 때는 잘못 처리할 가능성이 거의 100%예요. 자, 그리고 종합부동산세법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동산 보유에 관련된 형평성을 목적으로 제정된 법입니다. 그리고 법인세. 자, 내가 개인이 아니라 사단법인, 재단법인의 어떤 설립을 통해서 그 법인이 버는 돈, 일반적으로 회사, 뭐 더 이해가 안 되시면은 프랜차이즈 같은 게 다 법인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법인이, 자, 개인이 아니라 법인이 세금을 내는 게 바로 법인세법입니다. 자, 제가 지금 뭐 세법에 뭐 거의 뭐 0.0001%만 지금 얘기한 건데, 아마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든지 아마 마주쳐야 되는 게 부가가치세법, 소득세법, 종합부동산세법도 여러분이 마주칠 수가 있는 법, 또는 지금 여러분의 부모님이 굉장히 고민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법인세법은 나중에 창업을 하시게 될 때 반드시 이거는 이제 겪어야 될 그런 얘기들입니다. 자, 그래서 요 정도까지를 말씀을 드리고 이 교양 강좌에서 기말고사에 관련된 부분을 한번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